지역의 기반 산업인 조선업이 흔들리면서 한때 불야성을 이루던 거제 지역의 경제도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거제시는 종합대책반을 만든 데 이어 시장이 직접 조선업체 협력사를 만나는 등 지역경제 살리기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정성오 기자가 보도합니다.
추가 수주가 없을 경우 내년 하반기쯤 최악의 경영난을 맞을 수도 있다고 조선업체 협력사들은 보고 있습니다.
수주가 안 되면 진짜 삼성중공업이나 대우나 현대가 걱정하듯이 위기는 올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높아진 은행 문턱과 인건비 상승은 기업의 사정을 더욱 힘들게 만듭니다. 거제시는 현장의 어려움을 직접 들어 지역 경제 대책에 반영하고 정부 부처에도 전달할 계획입니다.
거제시의 행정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은 수동적이 아니라 오히려 찾아서라도 적극적으로 좀 나서서 이분들이 힘듦을 좀 들어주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경기에 가장 민감한 전통시장은 이미 경고음이 들리고 있습니다.
사람이 없어고만 돌아빼겠다 우리도. 경기가 안 좋은 것도 진짜 보면 포가 나. 그런데 사람 안 들어오는 것도 포가 나고.
거제시는 이번 달부터 시장을 본부장으로 지역경제 활성화 종합대책 상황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회의를 갖고 자영업 증감과 원룸 공실, 수주 잔량 등 열아홉 개 지표를 점검해 상황에 맞는 대책을 그때그때 마련합니다. 또한 당초 백억 원으로 계획된 중소기업 육성 자금을 이백억 원으로 늘리고 지방세 납부도 최대한 연장하거나 유예해 협력업체를 돕기로 했습니다. 여기다 오일 시작되는 연휴 기간에 거제를 방문하는 관광객에게 거가대교 통행료를 면제하고 주요 관광지 입장료를 할인하는 등 관광객 유치를 통한 지역경제 살리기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